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삶을 살지 못했던 나에게 이번 국내 단기 선교는 정말 배움의 연속이었다. 어느 순간 머리로 그리고 예배로만 주님을 섬겼던 이기적인 나에게 세상과 주위의 힘겨움이 나의 힘겨움으로 다가오는 순간들이 많아지면서 이번 국내 단기 선교는 꼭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비록 금요일에 함께 출발을 하지는 못했지만 토요일 새벽에 보석 이목장 목원들과 덕평으로 향하는 나는 이미 너무나 벅차 있는 기분이다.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하니 아침 일곱 시 이십 분쯤에 도착. 이미 도착하신 집사님들은 벌써 아침밥을 준비하면서 우리를 너무나 반갑게 맞아주신다. 간단한 아침을 먹고는 산책 겸 돌아본 마을은 참 고즈넉하다. 송아지와 강아지 그리고 온갖 꽃들이 우리를 맞이해 주는 약 백 가구의 자그마한 마을이 벌써 나의 마음에 사랑을 불어넣어주고 있다. 나는 같은 목장 식구인 이문희 집사님을 도와 목사님 댁의 도배를 맡게 되었다. 아침 아홉 시부터 시작한 우리의 작업은 오후 세 시가 되어서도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전문가인 임 집사님의 지시하에 홍현미 목자님과 내가 열심히 보조 역할을 수행했다. 옥수수 수확팀에서 도배팀으로 배정이 바뀌었을 때는 떼약볕에서 농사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에 내심 너무 좋았는데 너무나 꼼꼼한, 어, 집사님의, 임 집사님의 작업을 도우며 내 판단이 잘못되었음을 <laughs> 느끼는 순간이 다가왔다. 이 위기 순간을 구해주신 우리 손윤자 집사님, 오전 세 명에서 시작한 작업은 이렇게 오후가 되면서 환상의 사인조가 되었다. 도배하는 중간중간에 염색팀에서 염색을 하시곤 너무나 행복해하시는 동네 어르신들과 인사를 나누고 그 어르신들에게 민영미 집사님과 신윤희 집사님의 활약을 전해드리며 나도 모르게 흐뭇한 웃음이 나온다. 식사팀에서 마련한 맛난 음식을 먹으며 연신 고맙다고 하시는 어르신들을 만나 얘기를 나누며 이 무더운 여름에 불 옆에서 고생하셨을 팀이 너무나 고맙게 느껴진다.
우리의 이 이박 삼일이 이분들께는 정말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었음을 한 분 한 분의 표정에서 느낄 수가 있었다. 밤 아홉 시에 결국 끝난 도배. 사실 난 저녁을 먹고는 도저히 다시 도배팀으로 돌아갈 자신이 없어 뒷전에 빠져 있었는데 그 뒷정리를 하시는 임집사님과 손집사님을 보며 이분들의 희생이, 이분들의 체력이 너무나도 부러운 그런 밤이 지나가고 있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이 말씀처럼 살지 못한 나는 어쩌면 이제까지 성경을 허투루 읽고 있었나 보다. 나의 힘이 아닌 주님께서 나에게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주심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았는지를 생각하는 그런 시간들이었다. 진정한 믿음은 행동에서 나옴을 몸소 깨달았던 시간 속에서 이번 국내 단기 선교는 마을분들에게 선교를 했다기보다는 나 자신이 진정한 주님의 자녀로서 거듭나는 시간을 주었음을 고백한다. 그 시간 속에서 조금은 더 성숙해진 내 모습이 세상 속으로 나갔을 때 그 모습에서 진정한 선교가 이루어짐을 느꼈던 시간들이었다. 주일 예배로 마무리된 일정 속에서 우리가 떠나고 그 삶의 터전에서 반복된 삶을 살아갈 마음, 마을 분들을 보며 이 짧았던 이박 삼일의 일정이 언젠가 그분들의 간증으로 떠올려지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나에게도 그런 간증이 있었듯이 말이다. 나는 알고 있다. 이박 삼일 동안 한 분 한 분의 마음에 함께 하셨을 주님을 이 부족한 나에게 국내 단기 선교의 기회를 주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우리 주님께 바칩니다. 아멘.